울산 중부경찰서 사봉파출소 순찰 2팀에 근무하는 주재현경입니다. 일요일 오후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휴일 오후에 그 정자 바로 옆에 CCTV가 있습니다. 그 구청에서 관리하는 CCTV인데 그 CCTV 관제센터 요원이 모니터링하는 와중에 있어가지고 도박 현장을 목격을 하고 저희한테 112로 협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
아, 노시는가 보다 해갖고 계속 봤는데 그날은 좀 보니까 호주머니에서 돈도 뭐 10,000원짜리, 50,000원짜리도 막 나오고 그래가지고 저희 경위님이 상주하시는 경위님께 말씀드렸어요. 경위님이 화면을 계속 보시더니 아닌가 싶어서 또 관할 파출소에 연락해갖고 경찰이 출동했는 사건입니다.
공원 그 주변에 이렇게 거주하시는 노인분들 그리고 또 분들이 이렇게 술을 먹고 그 이제 좀 다툰다든지 아니면 술을 먹은 상태에서 도박을 한다든지 이런 신고가 사봉공원 그 개장 이후로 심심찮게 신고가 들어와서 저희 파출소에서도 항상 그 공원 주변으로 그 순찰과 거점 근무를 강화하고 있었습니다.
여기서도 이렇게 핫도 치고 하시더라고요. 술도 드시면서.
화투 치고 술 드시는 건 자주 하시는?
네.
막걸리도 먹고. 여기서 이제 막걸리도 드시고 화투도 치고 뭐 그렇게 낮잠도 자고.
그게 일상이에요. 여기 한 번씩 오시면.
그래.
낮잠도 주무시고. 아.
요 이제 막걸리 이제 와 우리가 하나가 100원짜리.
아, 100원짜리.
요 막걸리 한 잔 내기. 요 이래 했는 건데.
뭐 10,000원짜리도 있고 뭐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없어요. 그때 고수도 편대 한 불과 한 2, 3분? 2, 3분 됐나?
예, 전에 비교했을 때도 돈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그냥 뭐 100원짜리 1,000원짜리였으면은 괜찮은데 10,000원짜리도 오고 돈 왜 손에서 돈을 들고 있는 게 보이잖아요.
저희가 도박 사실을 증명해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스마트폰을 가지고 채증을 하면서 이렇게 접근을 했는데요. 그러는 와중에 있어서도 한 분이 도주를 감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도주한 사람들의 인적사항을 확보하기 위해서 나머지 도박에 참가했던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아무도 그 사람 인적사항을 모르고 있습니다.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도박 금액보다도 도박에 참여한 사람들의 그 인간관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서로 아는 사람끼리 모여서 시간을 이렇게 무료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도박을 하는 경우는 그것이 도박이라기보다는 일시적인 오락의 수준으로 볼 수가 있지만, 전혀 모르는 사람끼리 인간관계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도박을 하는 경우는 최근에 그 울산 지역에 코로나가 유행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좁은 공간에서 그 고스톱 도박을 하는 사람들끼리 전파가 되었다는 사실을 제가 들었습니다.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 그 사람이 여러 명 모이는 것 자체도 상당히 그 부담스러운 지금 우리 지금 현실인데요. 그런 데 불구하고 도박을 좁은 공간에서 모여서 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주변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양해 주셨으면 하고요.